안녕하세요. 카라반테일 김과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위네바고의 새로운 모델 클래스 B타입의 트라바토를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위네바고 코리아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클래스 B타입 트라바토, 평택에서 여기까지 제가 한 30km 정도를 운행해 왔는데요. 기존의 클래스 C타입의 퓨즈와 트렌드와는 사뭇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는 녀석입니다. 지금 바로 외부부터 살펴보시죠. 위네바고 트라바토의 외관 모습입니다. 제가 지금 이제 카메라 뒤로 와서 차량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네바고 트라바토는 램 프로마스터 샤시를 기반으로 생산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제 외관을 보시면 기존의 램 프로마스터 샤시는 트렌드를 만들 때 사용했던 샤시인데요. 지금 이렇게 보면 아마 좀 생소하실 것 같습니다. 기존의 이제 차량을 그대로 사용하다 보니까 확장되어 있는 부분이 아니라 기본 차량의 샤시를 그대로 사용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차량의 전면입니다. 램 로고가 선명하게 박혀 있습니다. 차량의 측면으로 가시면 16인치 알로이 휠과 대형 사이드 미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전동식으로 접히는 사이드 미러이고요. 측면을 보시면 운전석의 사이드 스텝, 그리고 주유구, 출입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측면에는 차량 탑승구에 슬라이드 창문이 있고요. 침실 쪽인 후면에도 창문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밑에 크롬 레터링으로 트라바토라고 선명하게 적혀져 있고요. 오른쪽부터 트루마 콤비 에코 플러스 모델의 배기구가 있고요. 그 다음 전원을 입력하는 전원 입력 단자, 그리고 탱크를 채울 수 있는 탱크필과 시티필, 물을 채워주는 곳이죠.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 LP 가스통이 탑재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차량의 후면에서 보시면 위네바고 로고와 함께 좌측으로 사다리가 있습니다. 사다리와 지붕에 있는 roof rack은 옵션 사항인데요. 위네바고 코리아에서는 지금 이제 옵션으로 추가 설치해서 입고가 되었습니다. 지금 커트사의 히치 타입 견인 장치도 보실 수 있습니다. 견인 장치의 중량은 1.5톤, 수직 하중은 150kg까지 가능한 장치입니다. 자, 후면 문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 도어는 이렇게 이제 180도. 자, 후면에서 보시면 이렇게 짐을 바로 넣으실 수 있게, 지금은 이제 침대를 내려놓았는데요. 지금 침대가 올라가 있는, 평상시에 침대가 올라가 있는 상황에서는 자전거라든가 기타 커다란 짐을 넣으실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만들어집니다. 지금 이제 후면에서 보면 이제 수전을 사용하실 수 있게 이렇게 내부에 워터 펌프 스위치라든가 차가운 물, 뜨거운 물을 사용할 수 있는 외부 수전들이 여기에 외부 샤워기들이 설치하게 되어 있습니다. 침대 하단부를 보시면 지금 이제 침대 하단부인데요. 이렇게 수납 공간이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콤비 4의 송풍구도 보이네요. 자, 여기 이쪽을 보시면 이제 뒤에서 간단하게 이제 물건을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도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뭐 외부에서 야간에 활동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LED 조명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반대쪽 출입문에는 독서등이 이렇게 설치가 두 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야간에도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안쪽을 보시면 콜맨 마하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앞쪽으로 맥스팬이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측면에서 보이시면 위네바고에서는 외부에서 활동들을 상당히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외부의 조명이라든가 외부에서 들을 수 있는 스피커들이 항상 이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3m에 이르는 사이드 스텝이 조수석부터 이어져 있습니다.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장 처음으로 보이는 것이 방충망입니다. 방충망을 순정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열면 방충망이 끝까지, 지금 이 문을 이렇게 끝까지 방충망이 설치가 됩니다. 야외 활동할 때 상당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들어가 보시면 지금은 이제 운행이 끝났기 때문에 운전석과 조수석을 이렇게 이제 회전시켜 놨습니다. 트렌드에서 많이 보셨던 회전 시트입니다. 램프로마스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운전석까지, 조수석뿐만 아니라 운전석까지 회전 시트가 되고요. 후면에 보시면 2인이 앉아서 이제 이동하실 수 있는 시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있는 이제 테이블은 확장이 되는 확장형 테이블입니다. 지금 이제 이 테이블 공간은 주무실 때는 침대형 공간으로 변환이 돼서 두 명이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생기게 되죠. 자, 이제 상단으로 잠깐 보시면 24인치 TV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젠슨 오디오가 있고요. 그 다음에 상단 부분에 지금 이제 확장 침대를 만들 때 사용하는 이제 트레이를 넣어놨는데요. 상부에 이제 수납할 수 있게 이렇게 위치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실내에서 보는 공간입니다. 실내에서 보시면 이제 좌측으로 주방 공간이 있고요. 우측으로 냉장고와 전자레인지, 후면으로 샤워부스와 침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가스레인지는 2구 도메틱 가스레인지고요. 자동 점화 기능이 있는 가스레인지입니다. 그리고 싱크대도 도메틱 제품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신차 상태이기 때문에 물이 없어서 물을 켤 수 없다는 점 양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그리고 샤워부스입니다. 샤워부스는 지금 샤워 커튼을 뒤쪽에 이렇게 쳐놨는데요. 자, 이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자, 이렇게 화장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바닥 쪽에는 이제 대나무 발판이 또 있어서요. 샤워를 하고 나서 물 빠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바닥에 있어도 물이 젖지 않도록 그렇게 배려해주고 있고요. 왼쪽으로 보시면 세면대와 샤워부스, 샤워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네. 침대는 이제 더블 사이즈 침대보다 약간 작은 사이즈긴 합니다. 네. 정확한 사이즈는 다시 실측을 해서 고객님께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평상시에는 이렇게 이제 침대로 해놓는 게 아니고요. 이제 접어서 이동하실 때는 접어서 이렇게 침대로 하실 수 있는데, 이제 한번 접어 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촬영을 하면서 접기 때문에 조금 영상이 흔들릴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순간에 이렇게 안전벨트 형식으로 접어서 통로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침대는 이제 창문 쪽으로 이렇게 접어져 있고요. 통로가 돼서 짐이나 외부에서 활동하는 것들을 넣고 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뒤쪽에서 바라본 앞쪽 모습입니다. 지금 측면에서 보시면 여기는 이제 소파. 자, 그리고 주방 쪽에 보시면 전자레인지와 DC로 작동이 가능한 냉장고, 그리고 밑에는 냉동고입니다. DC 냉장고가 시간당 5에서 8A 정도 소모하기 때문에요. 그렇게 많이 전류를 소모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지붕, 저희가 이제 지붕을 촬영을 아직 못했는데 지금 보시면 컨트롤 부분입니다. 솔라 패널도 이제 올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발전기라든가 탱크 레벨, 워터 펌프를 사용하는 컨트롤러, 그리고 트루마 콤비 에코 플러스 모델의 컨트롤러, LP 가스를 열고 닫게 해주는 밸브, 파워 컨트롤러 시스템, 이런 것들이 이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1kW 인버터하고 홀딩 탱크 히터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차량에 시동을 걸고 출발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이제 차량에 운전석에 앉았는데요. 저희가 많이 촬영을 했었던 위네바고 트렌드 모델하고 차이점이 한눈에 딱 들어옵니다. 일단 운전석과 조수석 시트가 가죽 마감으로 바뀌었고요. 이제 기본은 패브릭 재질의 시트가 기본 시트인데 이 위네바고 트라바토가 들어오면서 지금 가죽 시트로 옵션을 추가해서 입고가 되었고요. 지금 이제 핸들 부분도 가죽 마감재로 바뀌어 있습니다. 그래서 핸들을 잡는 그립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좋아졌고요. 지금 밖에서 보시면 이제 외부의 사이드 미러도 전동으로 접고 펴는 게 가능해지도록 그렇게 바뀌었습니다. 네, 이제 차량의 후방 후진을 할 때 기존의 룸미러에서 이제 후방 상황을 보여줬다면, 룸미러 모니터 형태로 후방을 보여줬다면, 지금은 시리어스 XM 기본 이제 모니터를 통해서 후방 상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위네바고 트라바토를 끌고 국도로 지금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약간 좀 조용합니다. 가솔린 차량이라서 기본 동력 성능이라든가 소음에 대한 부분은 워낙 조용한 거는 익히 알고 있었는데요. 지금 하우스 부분 쪽에서도 이제 확장이 되어 있지 않는 타입이고, 또 이제 기본 차량을 이제 크게 개조를 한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오는 소음이라든가 진동이라든가 떨림 이런 부분은 잘 느껴지지 않는 것 같아요. 클래스 C 타입에 비해서는 확실히 조용한 주행 성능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또 한 가지 차이점은 뭐냐면, 클래스 C 타입은 보통 메인 출입문을 별도로 잠궈야 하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지금 트라바토 같은 경우는 이제 차량의 이제 외관을 그대로 차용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이제 차량의 중앙 집중식 잠금 장치가 설치가 돼 있어서 여기에서 그냥 잠그면 차량의 측면 문이라든가 슬라이딩 도어라든가 후면에 있는 문이라든가 운전석 조수석의 문들이 다 한꺼번에 잠깁니다. 또 후면의 문들이 안 잠겨 있으면 계기판의 경고등으로 측면의 문들이 열려 있다라고 안내를 해줍니다. 알람을 띄워주기 때문에 70km 정도의 이제 주행 속도인데, 특별히 엔진에 부담감이 있거나 그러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근데 RPM 게이지는 한 2000 RPM 정도에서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외부에서 들리는 풍절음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거의 느껴지지 않는 것 같아요. 지금 트라바토 같은 경우는 그런 풍절음이라든가 바람, 또 훌렁거림 이런 부분은 크게 이렇게 느껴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위네바고 트라바토 입항 소식과 내 외부를 살펴봤는데요. 위네바고 트라바토는 킨텍스에서 진행되는 제14회 동아 스포츠 레저 산업 박람회에서 직접 실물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카라반테일 화성 전시장에서도 전시가 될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는 고객님들의 많은 연락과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